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 즐겁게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오늘은 비오는날 창밖으로 보이는 자동차를 그려볼 건데요. 우선 자동차 형태부터 잡아줄게요. 처음부터 다 칠하는 것보다 명암이 다른 부분들은 나눠서 칠해주는 게 나중에 문질러 줬을 때도 그렇고 편하더라고요. 이게 너무 두꺼워지면 나중에 약간 벗겨지기도 하고 긁어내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처음부터 명암들을 좀 나눠서 생각해서 칠해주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. 어느 정도 구역이 나눠졌으면 면봉으로 일단 문질러서 그라데이션 해볼게요.
베이스로 어느 정도 톤이 깔렸으면 그 위에 이제 창문으로 흘러내리는 빗물을 표현해 줄 거예요. 화이트 색상으로 자연스럽게 흐르는 빗물을 그려주세요. 저번 아크릴로 비오는날 그린 영상에서처럼 빗물을 좀 최대한 많이 그려주시는 게 자연스럽답니다. 화이트로 빗물의 밝은 부분들을 위치를 다 잡아줬으면 블랙으로 어두운 부분들을 잡아주고 그 다음 중간 톤을 넣어서 자연스럽게 이어줄게요. 밝은 톤, 어두운 톤, 중간 톤 순서대로 잡아줬으면 면봉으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해주세요.
면봉으로 그라데이션 다 해주셨다면 색연필로 좀 더 섬세하게 정리해 줄게요. 마지막은 찰필로 조금 더 섬세하게 문질러 볼게요. 다 정리가 됐다면 마스킹 테이프를 떼고 완성을 해볼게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